박지현이 이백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린 뒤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일까요? 팬들과 대중의 이목이 집중된 이 순간, 박지현의 결정은 상상조차 못했던 놀라운 행동으로 모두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수익을 축하하거나 자랑하는 것이 아닌 이 엄청난 성과를 팬들과 함께 나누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이 성공의 모든 공로를 팬들에게 돌리며 팬들에게 감사와 보답을 전하는 특별한 팬미팅을 계획했습니다. 그가 직접 밝힌 말에 따르면 팬이 없다면 오늘의 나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진정한 팬사랑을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오는 십일월 대경호에서 대규모 팬미팅을 개최할 예정이며, 이 자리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그와 팬들이 하나 되어 진정한 소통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박지현은 이번 팬미팅을 통해 자신의 성공을 팬들과 나누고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는 이 자리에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이 보내준 사랑에 보답하는 시간을 갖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라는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 같은 결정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박지현의 인격과 인간적인 면모에 더욱 매료되고 있습니다. 그는 엄청난 수익을 올렸지만 하거나 낭비하지 않고 오히려 팬들에게 되돌려주는 것을 선택함으로써 그의 인품을 다시 한번 빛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단순히 스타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확실히 각인시켜주고 있으며, 팬들은 이런 아티스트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찬사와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팬미팅에서는 박지현이 직접 쓴 특별한 메시지를 팬들에게 전할 예정입니다. 그는 각 팬의 이름이 적힌 메시지를 손수 작성하여 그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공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따뜻한 이벤트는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될 것이며 박지현과의 유대감을 한층 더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그와의 만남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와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다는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팬미팅에서 박지현은 자신의 새로운 곡들을 선보일 기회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그는 직접 작사, 작곡한 곡들을 라이브로 들려줄 계획이며 팬들에게 더 큰 선물을 안겨줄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싶다. 좋은 곡이 정말 기대된다라는 기대를 나타내며 박지현의 공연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미팅은 그저 팬과 스타의 만남을 넘어서 진정한 소통과 사랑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수익금의 일부를 활용할 계획도 밝혔습니다. 그는 팬미팅의 모든 준비 과정을 세심히 계획하며 팬들에게 최고의 순간을 선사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는 이번 팬미팅의 수익금 일부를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는 놀라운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그는 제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고 싶고 함께 나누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전하며 자신의 가치관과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행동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따뜻한 인성과 가치관을 더욱 빛내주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마음과 팬들을 향한 사랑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듣고 박지현 같은 아티스트가 더 많아져야 한다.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 감동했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에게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팬미팅에서는 박지현이 그동안 팬들이 보내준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을 담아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을 듣고 직접 그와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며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박지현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은 성공 이후에도 항상 겸손하게 팬들을 향한 마음을 잊지 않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아티스트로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팬미팅에서 수익금 일부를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기부하겠다는 결심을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재정적인 지원을 넘어 그의 따뜻한 마음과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는 감동적인 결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박지현은 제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해주길 바라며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성공을 나눔으로 연결시키려는 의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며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진정한 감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첫 앨범과 이번 팬미팅은 앞으로도 그가 팬들과 소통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진정성 있는 음악 활동을 이어가리라는 다짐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환호하며 박지현과의 소중한 추억을 함께 만들고 그와의 유대감을 더욱 돈독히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마음에 감동을 받으며 그의 결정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비브이 박지현이 이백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린 뒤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일까요? 팬들과 대중의 이목이 집중된 이 순간, 박지현의 결정은 상상조차 못했던 놀라운 행동으로 모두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수익을 축하하거나 자랑하는 것이 아닌 이 엄청난 성과를 팬들과 함께 나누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이 성공의 모든 공로를 팬들에게 돌리며 팬들에게 감사와 보답을 전하는 특별한 팬미팅을 계획했습니다. 그가 직접 밝힌 말에 따르면 팬이 없다면 오늘의 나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진정한 팬사랑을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오는 십일월 대경호에서 대규모 팬미팅을 개최할 예정이며 이 자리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그와 팬들이 하나 되어 진정한 소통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전해집니다. 박지현은 이번 팬미팅을 통해 자신의 성공을 팬들과 나누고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는 이 자리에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이 보내준 사랑에 보답하는 시간을 갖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라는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 같은 결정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박지현의 인격과 인간적인 면모에 더욱 매료되고 있습니다.
그는 엄청난 수익을 올렸지만 자만하거나 낭비하지 않고 오히려 팬들에게 되돌려주는 것을 선택함으로써 그의 인품을 다시 한번 빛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단순히 스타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확실히 각인시켜주고 있으며, 팬들은 이런 아티스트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찬사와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팬미팅에서는 박지현이 직접 쓴 특별한 메시지를 팬들에게 전할 예정입니다. 그는 각 팬의 이름이 적힌 메시지를 손수 작성하여 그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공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따뜻한 이벤트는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될 것이며 박지현과의 유대감을 한층 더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그와의 만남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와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다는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팬미팅에서 박지현은 자신의 새로운 곡들을 선보일 기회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그는 직접 작사, 작곡한 곡들을 라이브로 들려줄 계획이며 팬들에게 더 큰 선물을 안겨줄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싶다, 새로운 곡이 정말 기대된다라는 기대를 나타내며 박지현의 공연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미팅은 그저 팬과 스타의 만남을 넘어서 진정한 소통과 사랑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수익금의 일부를 활용할 계획도 밝혔습니다. 그는 팬미팅의 모든 준비 과정을 세심히 계획하며 팬들에게 최고의 순간을 선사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는 이번 팬미팅의 수익금 일부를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는 놀라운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그는 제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고 싶고 함께 나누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전하며 자신의 가치관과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행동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따뜻한 인성과 가치관을 더욱 빛내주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마음과 팬들을 향한 사랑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듣고 박지현 같은 아티스트가 더 많아져야 한다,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 감동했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에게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팬미팅에서는 박지현이 그동안 팬들이 보내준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을 담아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을 듣고 직접 그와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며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박지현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은 성공 이후에도 항상 겸손하게 팬들을 향한 마음을 잊지 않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아티스트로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팬미팅에서 수익금 일부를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기부하겠다는 결심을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재정적인 지원을 넘어 그의 따뜻한 마음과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는 감동적인 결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박지현은 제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해주길 바라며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성공을 나눔으로 연결시키려는 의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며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진정한 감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첫 앨범과 이번 팬미팅은 앞으로도 그가 팬들과 소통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진정성 있는 음악 활동을 이어가리라는 다짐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환호하며 박지현과의 소중한 추억을 함께 만들고 그와의 유대감을 더욱 돈독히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마음에 감동을 받으며 그의 결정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부진 신라호텔 회장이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부진 회장이 칠터키리라의 멤버이자 떠오르는 스타인 가수 박지현에게 무려 삼십억 원을 투자해 그의 예술 활동을 지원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가요계와 연예계를 넘어서 전 국민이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신라호텔의 대표이사인 이부진 회장은 이미 국내외에서 그 능력과 감각을 인정받으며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 그녀가 이번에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트로트 씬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박지현에게 거대한 금액을 투입하며 예술적 도약을 돕기로 한 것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박지현의 동료들, 특히 같은 칠터킬이라의 안성훈과 최수호는 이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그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박지현의 재능과 노력을 지켜봐온 인물들로 이번 투자 결정을 통해 박지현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이 이부진 회장에게까지 인정받은 것이라고 평가하며 그의 놀라운 재능에 대해 새삼스레 부러움을 드러냈습니다. 안성훈은 박지현이 이렇게 큰 투자를 받을 정도로 대단한 인물이라는 것이 다시 한번 증명된 것 같다며 그를 향한 존경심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최수호 역시 이러한 기회를 통해 박지현이 더 큰 무대에서 활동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며 그의 행보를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반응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에서는 이부진 회장의 투자 결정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도 존재합니다. 연예계 관계자들은 이렇게 거대한 투자는 분명히 박지현에게 엄청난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압도적인 기대감과 부담이 따를 것이다라고 지적하며 이로 인해 박지현이 예술 활동에 있어서 엄청난 중압감을 느낄 수 있음을 우려했습니다. 대중들 사이에서도 이부진 회장이 왜 이렇게 큰 금액을 투자했는지에 대해 궁금해하며 단순한 호의로 보기엔 뭔가 숨겨진 의도가 있을 것이라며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일부는 이만한 금액을 받았으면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성과를 내야 한다며 이번 투자가 단순한 지원을 넘어서 박지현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지현은 이번 기회를 어떻게든 자신의 예술 활동에 녹여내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동안 감성적이고 독보적인 무대 연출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는 이부진 회장의 지원을 통해 한층 더 다채롭고 큰 무대로 나아갈 가능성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로 그는 새로운 작품을 제작하거나 글로벌 무대로의 도약을 꿈꾸며 더 큰 성장을 이룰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부진 회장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경우 박지현은 그에 따른 후폭풍을 감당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는 더욱 철저하게 자신의 예술적 능력과 열정을 증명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는 것입니다.
대중들은 그가 이번 투자를 통해 어떤 성과를 만들어낼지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그동안 꾸준히 성장해온 자신만의 스타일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무대 위에서의 독창성은 남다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박지현이 이번 거액의 투자를 통해 얼마나 더 큰 예술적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그리고 이부진 회장이 기대하는 만큼의 성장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번 투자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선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부진 회장 같은 거물 인사가 박지현을 직접 지원하게 된 것은 그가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예술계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졌음을 시사하는 바입니다. 박지현은 이번 투자를 통해 자신의 예술적 표현을 더 깊이 있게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대중은 그가 이 엄청난 금액을 어떻게 활용해 어떤 예술적 혁신을 이루어낼지에 대한 기대와 동시에 만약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 겪게 될 부담과 그로 인한 잠재적 리스크에 대해서도 우려하고 있습니다. 동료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박지현에 대한 부러움과 기대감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번 투자가 단순히 금전적 지원에 그치지 않고 박지현이 더 큰 도전과 발전을 위해 준비된 아티스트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안성훈은 박지현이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이유는 그의 독창성과 감성적인 무대 연출력 때문이다라며 그가 이번 투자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기회를 통해 자신의 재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부진 회장의 투자 결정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일부는 박지현이 이만한 금액을 투자받은 만큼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성과를 보여줘야 한다며 그에게 부담이 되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예술적 활동을 통해 얻어온 성과를 평가하는 동시에 그가 앞으로 이룰 성과에 대한 기대와 압박을 느끼게 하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대중과 팬들은 박지현의 다음 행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부진 회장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을지, 혹은 이를 넘어서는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